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폴리마일 맹!
우입니다.
자, 오늘은 이 빠샤빠샤 먹방을 해볼 건데요.
빠샤 빠샤.
자, 부셔주시, 빠샤주시죠.
네.
자, 이제 다 했고요. 저희는 아, 한 가지 룰이 있습니다. 영어를 쓰지 않고 이 뽀샤뽀샤를 먹는 것입니다.
뽀샤 뽀샤.
자, 규칙을
자, 만약에 영어를 쓴다면 뽀샤뽀샤를 번갈아 가면서 먹을 텐데 한 턴 쉬어야 됩니다.
아, 진짜 최악의 벌칙이군요.
저희 둘 다 깐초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
뽀샤뽀샤.
네.
그리고 그 다음이 오카치.
네.
자, 일단
아, 그리고 여러분들 오카칩 조회수 좀 올려주십시오. 예.
아직 안 올렸지만.
자, 자, 아, 가위가위보.
안 되면 지.
가위가위보.
오, 가위가위보. 안 돼요.
자, 그럼 저 형인 우부터 먹겠습니다.
아, 우 영어 아닌가?
아, 아니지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맛있겠다.
뽀샤 뽀샤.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달달해.
먹고 싶어. 그럼 저희 그냥 먹으면 재미없죠? 유형으로 먹어볼까요? 자, 일단 기본형. 저는 바로 또 부시는 형입니다. 바라방.
<laughs> 진짜 더럽게 먹는다. 전가요?
네.
전요.
베어 먹는
흘리면서 먹는 형.
다 흘리네. 그래서 저는 베어 먹는 형.
저는 오감을 이용하는 형. 만져보고, 들어보고, 냄새 맡아보고, 보고, 먹는 형.
정말 쓸데없네요. 아니, 아직까지 영어를 한 번도 안 썼다니. 정말 너무 좋네요. 자, 저는 이 뽀샤뽀샤를 저는 한 가닥씩 음미합니다.
음, 전가요? 저는요, 면을 먹고, 어? 먹고, 음, 흔들어, 흔들어.
춤, 춤을 춤추네.
음.
이 정글 저죠? 뭐, 아, 그냥.
말해. <laughs> 아, 그냥 해. 자, 저는
아, 이거 숯불 맛을 한참 줘야 됩니다.
오케이! 나이스! 저는 두 번 먹을 수 있죠? 근데 한 번, 저는 여기로, 여기로만 먹어보겠습니다.
근데
아, 그렇으니까 또 저네요? 음. 왜? 헐?
예, 공정합니다. 아, 빨리 먹으세요.
한 번 쉬었, 한 번 쉬어야 되니까 먹어야죠. 형 차례잖아.
저는요, 춤추다 먹, 춤추면서 먹어요.
아, 이거 제, 제 거 음악형 따라한 거 아닌가요?
아,
오케이, 그러면 이제 저 차례죠?
응?
저는 할 때 먹습니다. 아, 이제 여기 부분을, 아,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, 저는. 올빼미다! 올빼미, 올빼미 간식 줘야겠다. 아, 저희, 저희 올, 올빼미, 올빼미 먹어.
먹이로 먹는 게요! 작은 거 주네요!
그래서 남아, 남에게 부탁하면 안 된단다?
난 이거 먹을 거야! <laughs>
아, 저는 양심이 있기 때문에 반으로 가르겠습니다. 사실 뻔해 뭐야. 저는 이 뽀샤뽀샤를 반으로 갈라서 두 개를 동시에 먹습니다.
저는요,
소스 뭐라
고급스럽게 먹, 먹습니다.
나 영어 썼어. 안 돼.
저는 고급스럽게 먹습니다.
손가락으로 뭐라고.
너무 맛있네요.
아, 안 돼. 제발 영어 쓰라.
전 영어 안 써요. 먹으세요.
아, 저는 내가 영어를 쓰다.
유형. 유형은 이제 끝내도록 할까요?
네.
뽀샤뽀샤 얼마 안 남았네요.
뽀샤뽀샤.
그러니까 뽀샤뽀샤.
시청자 여러분들, 여기가 어디시, 어디, 어디, 어디신지 아, 아십니까? 여기는 그 돌 던지기를 찍었던 곳입니다. 아, 그리고 저희가 사탕님 댓글을 볼 수 있으니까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
댓글 영어 아닌가요? 댓글. 아, 죄송합니다.
디? 디? 디?
응?
네? 디.
야, 장난친 거잖아. 까비. 우리, 우리 순서를 안 지키는데요? <laughs> 영상 분량이 십일 분. 일단, 보세요. 가루만 남았거든요. 그래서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은 가루 털어 먹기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
가위바위보!
한 번 더 기회를 줄까요?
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아! 야! 아이, 삼 판 이선승.
응, 안 돼.
삼 판 이선승입니다.
응, 안 돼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아! 이건 불공평하니까 다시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오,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
아, 아니지, 아니지.
아, 늦게 됐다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
가위바위보!
가위가위보!
가위바위보!
가위가위보! 아니, 얘! 얘 맨날 이래요. 그러면은, 일단 다 보시고요.
저는 하겠습니다.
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맹이 안 잔다.
다 먹었고요.
자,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, 잠깐, 잠깐.
안녕! 예?
그 전에
구독과
좋아요.
댓글까지 달아주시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